유도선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돼서 기쁘고 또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40번째 시간으로 이제 내용은 출애굽기 5장부터 9장까지입니다. 각 장의 중심점을 이제 짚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목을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5장의 중심점은 내 백성을 보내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렇게 내 백성을 보내라 하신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일관된 이제 명령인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고만 그러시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 땅에서 나왔다. 여러분, 이 말씀을 대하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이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의 군대다. 십자가 군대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데 이제 부름을 받은 이제 하나님의 군대다. 이런 각성입니다. 그런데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하고 이제 반항을 합니다. 에? 하나부터 아홉 가지 재앙은 여호와가 누구신가 이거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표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들어가 내 백성을 보내라 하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 바로는 그들의 게으름으로 우리 하나님께 가서 제사를 드리자 한다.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아주 노동 그의 고역이 더욱 가중이 된 겁니다. 이런 걸 우리는 전도 현장에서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백성들은요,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우리를 죽게 하는도다, 이렇게 원망을 합니다.
참 여기에 답답하고 안타까운 것이 좀 있습니다. 이 백성들은 말입니다, 이토록 무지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의 노예로서 그대로 살아가겠다는 건가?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단 말인가? 이제 거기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 어떤 고난을 받더라도 이걸 감수할 그런 각오와 결의가 되어 있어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백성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래 모세도 하나님 앞에 여호와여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셔서 이렇게 학대를 더 어려움을 당하게 하셨습니까? 참 이는 우리가 전도 현장에서 정말 수없이 목격을 하는, 경험하게 되는 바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았겠느냐 그러십니다. 사탄이 사로잡은 잡은 이들을 순순히 내어줄 거로 여겨집니까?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이 하나님의 그 뜻을, 구원 계획을 깨닫고 정말 현재 받는 고난을 이제 정말 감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주님도요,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소요가 안전하대. 여기 용사가 빼앗은 것, 강한 자, 이게 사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강한 자, 이 사탄은 이처럼 강한 자입니다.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이 자기 집이, 이것이 불신자들의 심령입니다. 그 심령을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라는 것, 이게 영적 싸움인 거죠. 그 소유가 안전하대. 그래서 전도가 어려운 거죠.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요. 예? 그런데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는, 여러분, 여기 더 강한 자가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면은 우리 주님이 어떻게 돼서 더 강한 자가 되셨는가? 물론 우리는 교훈적으로요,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사탄보다 더 강한 자다. 저도 그걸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이 뜻을 구속사적으로 보면 어떤 의미가 되는가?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들을 어떻게 해서 구원해 주셨습니까? 예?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더 강한 자가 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대속 제물이 되셨어요. 만약 거기서 끝쳤다면은 이제 패한 거에 되는 거죠. 그러나 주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을 하심으로 그래서 더 강한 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 점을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됩니다. 주님은 십자가로 이기셨어요. 증인된 우리들도 십자가 복음으로만이 사탄을, 이 강한 자를 이길 수가 있다고 하는 이 점에 확고해야만 됩니다. 6장의 중심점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목적, 구원하시는 방법, 구원하시는 근거가 거기에는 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 가지 요점이 있는데요. 첫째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강한 자가 사로잡았어요. 사탄의 노예가 됐단 말이에요. 그 잃어버린 자를 다시 찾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자 하는 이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면 방법은요, 너희를 속량하여 구속하여 죄값에 팔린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은 이 구속하여 속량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들의 죄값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통해서 대속하게 해주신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해주셨는가? 그 근거가 뭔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 이것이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언약이 우리들의 믿음의 또 근거가 되는 거죠. 여기 6장 5절부터 7절에는요, 저들의 말이죠, 세 가지 신분이 변화가 되는 이 점이 또 여기 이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첫째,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야곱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종으로 삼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속량하여 내 백성으로 삼고, 이 세 가지 신분 변화, 이게 바로 우리들의 신분이 이렇게 변화가 된 것입니다. 핵심은 속량, 구속에 있다는 점을 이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7장의 중심점은요, 원리적인 표적과 그리고 이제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 재앙이 이제 시행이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모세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바로는 사탄의 대리자로 지금 대결하고 있다는 이걸 보여주고 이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하나님의 대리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 이렇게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그래서 신같이 되게 하였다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제 아론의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됐어요. 그랬더니 바로의 그 술객들도요, 똑같이 모방을 했어요. 사탄은요, 모방의 명소입니다. 그래서 이 점이 계시록에 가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수는 777입니다. 근데 사탄의 수는 666인 거죠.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결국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승리하게 된 데는 이것이 원리적인 표적입니다. 그리고 첫째 재앙은요, 지팡이를 들어서 나일강을 치니까 피로 변했다. 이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이 아주 신성시하는 그런 강입니다. 그게 죽음을 상징하는 피로 변했다. 이거는 다름 아닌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하신, 애굽의 신을 심판하신다는 이 점이 여기에는 또 이제 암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첫 재앙입니다. 8장의 중심점은 재앙을 내리시는 중에요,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이게 정말 얼마나 중요하고 또 귀한 일입니까? 성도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백성이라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하나부터 아홉까지 재앙이 내립니다. 예? 그런 중에 내 백성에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라. 그곳에는 흑암이 없고 광명이 있게 하리라. 그곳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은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그러니까 바로가 말이죠. 이 재앙이 가중이 되고 급하니까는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타협안은요, 너희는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라. 이렇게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많은 성도들 중에 여기에 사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예? 누구예요? 예? 예, 너희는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라 하는 여기에 지난번 이제 미국하고 북한의 정상회담 할 때 트럼프가 거기다 사인을 했습니까? 근데 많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여기에 사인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도 섬기고 이 땅의 주가 되는 바로도 섬기는, 말하자면 두 주인을 섬기는 것과 같은 겁니다. 모세는 그리하면 부당합니다. 아주 이런 직하에 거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타협안은 그러면 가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또 그럽니다. 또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사인을 합니다. 밑에 그냥 적당히 믿어라. 예? 너무 깊은 물까지는 들어가지 말라. 예? 여러분, 너무 멀리 가지 말라 하는 거는 자기 지배권에 이제 잡아두려고 하는 그런 계기입니다. 우리는 홍해를 건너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가보지만은 바로는 홍해까지는 출국해왔어요. 너무 멀리 가지 않게 되면은 또다시 사로잡히게 된다 이거예요. 예? 자기 지배권에 두려워하는 거다. 그러자 세 번째 타협안으로는요, 너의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그러니까 자녀들은 두고 가라는 거죠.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사인을 합니다. 그래서 주일날이면 어른들만 예배 출석하고 뭐 자녀들은 학원에 보내고, 예? 뭐다, 예? 이렇게 청소년들은 점점 드물어진단 말이에요.
그러자 네 번째는 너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그럼 너희만 가라. 여러분, 양과 소를 머물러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 소유가 있는 곳에는 마음도 있는 거예요. 내 보물 있는 곳에는 내 마음도 있다. 그러다가 롯의 아내를 보십시오. 예? 뒤를 돌아다 보다가 그 미련 때문에 결국은 소금 기둥이 된 거죠. 많은 성도들이 이 타협 안에 사인을 한다는 겁니다. 사탄의 전략은 오늘날도 동일한 겁니다. 9장의 중심점은요, 내가 너를 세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도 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데 세워서 들어 쓰셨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어떻게 들어 쓰셨는가? 바로를 굴복시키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이 등장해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돌림병으로, 즉 전염병으로 한 번에라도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라. 한 번으로도 애굽을 심판하실 수가 있고 바로를 굴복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10가지 재앙을 동원하셨는가? 내가 너를 세웠으면. 하나님이 바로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왜 세우셨는가? 나의 능력을 보이고. 그러면은 하나님이 보이시는 능력이 뭡니까? 물론 하나부터 아홉까지 재앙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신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시고자 하는 능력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라는 점에 좀 이 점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주셨다. 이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바로도 세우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세우셨는가? 예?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부터 아홉까지 재앙은 보내지 못하게 말이죠. 그곳으로는 바로가 보내지 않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네. 그러면은 정말 바울이 여기 말씀한 대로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알았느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게 된 거는 한 가지부터 9가지 재앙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았다는 이걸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 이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어린 양의 유월절 양이 돼주셔서 우리가 사탄의 노예에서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이 복음을 계시하시려는 겁니다. 이걸 정말 모든 성도들이, 특별히 설교자들이 좀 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은요, 너희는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라. 나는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건 아닌가. 너희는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정말 나는 이제 멀리 가려고 홍해를 건너려 하고 있지는 않은, 건너지 않고 있는 게 아닌가. 너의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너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성도들은 자신을 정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목회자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정말 하나님의 입노릇을 하는 이렇게 되기를 기도해야 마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음 회에서 이걸 정말 분명하게 더욱 깨닫게 될 것입니다. 형제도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아멘입니까? 저도 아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